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그들의 삶 일 화 진행을 맡게 된 변승주라고 합니다.
정모와 작비입니다.
지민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열었습니다. 그리고 엇박타지 마시고 제대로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뒤질래? <laughs> 그들의 삶이라는 컨텐츠가 어떤 컨텐츠이냐? 여러분들 소위 말하는 금수저, 재벌, 뭐 랩스타, 힙합스타, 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뭔가 술 한 병을 먹을 때도 우리는 뭔가 삼천 원짜리 소주 먹고 있을 때 그 사람들은 삼천만 원짜리 와인 먹고 있을 것 같고, 우리는 뭔가 그냥 식당에서 삼겹살, 뒷다리살 이런 거 구워 먹고 있을 때 그들은 뭔가 호텔 가서 스테이크 구워 먹고 있을 것 같고, 저희가 보는 시선에서는 어차피 삼천 원짜리 소주 먹어도 취하고 삼천만 원짜리 와인 먹어도 취할 거잖아요. 격한 말로 약간 돈지랄이 아닌가. 돈지랄은 약간 공대생 채널 정서와 안 맞으니까 돈 낭비라고 하겠습니다. 인정하시죠?
네.
돈 낭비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의 삶, 금수저, 재벌 이런 사람들, 그런 분들이 사는 삶을 하루 정도 체험해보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그들의 삶 일 화 스테이크 편 딴딴! 우리가 보통 먹는 것과 그리고 그들이 먹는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보통 먹는 것부터 소개해드리면은 이 친구들 딱 봐도 뭔가 싼마이한데 사실 저희 이것도 잘 못 먹거든요.
비싸요, 이거?
이마트 에브리데이 호주산 냉동 소고기. 약간 오늘 스테이크가 좀 꼴린다 하면 보통 이런 거 사서 구워 먹잖아요. 백 그램당 이천 원이에요. 요게 해가지고 만 원짜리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재벌들의 스테이크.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시중에 파는 가장 비싼 스테이크인데 바로 이 친구입니다. 마트에서 산 것도 아니에요. 심지어 호텔에서 산 스테이크입니다. 이 친구 세 개에서 가격이 열다섯 조각 들어있는데 백만 원.
백만 원이라고?
얘는 백 그램당 삼만 오천 원, 얘는 백 그램당 이천 원. 거의 스무 배 가까이 차이가 난단 말이죠. 평균적인 사람은 한 달 식비로 한 오십만 원 쓰잖아요.
오십만 원이? 오십만 원 많이 쓰는 거예요.
네. 이분은 삼백만 원 쓰시긴 하는데 한 달 식비 두 배 정도 되는 요 두 가지를 체험해 볼 건데 모두 체험해보지는 않습니다.
Why so serious?
블라인드 테스트를 할 겁니다. 맛으로 구분하지 못한 자는 고급 스테이크를 먹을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 고기를 한번 구워서 둘 중에 한 사람은 저랑 그들의 삶을 체험할 것이고, 둘 중에 한 사람은 그냥 평소에 먹던 걸
아, 저 죄송한데 가위라는 도구가 있거든요. 이걸로 자르시면 돼요.
아, 그러네요. 아, 저도 알아요. 고추를 확 잘라고. 포장지부터 뭔가 벌써 고급집니다. 와, 피도 안 새요. 피도 안 새요. 굽기는 어떻게 해드릴까요?
당연히 미디움 레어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와, 그릴 찍힌 거 봐. 뭔가 벌써부터 고급스러워. 굽기밖에 안 했는데. 고급 스테이크에 어울리게 올리브 오일 스프레이를 준비했거든요. 저도 이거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아! 비주얼이 미쳤다. 그냥 굽기밖에 안 했는데 벌써 비싸 보여. 자, 그 다음에 이거 갈아서 그라인드 아시죠? 그라인드. 이렇게 하는 뭔지 잘 모르지만 소금인 것 같거든요.
소금 후추.
비싼 건 그냥 다 사왔어요. 그 다음 뭔가 비싼 곳 가면 파슬리 뿌려주죠. 파슬리도 살짝. 크, 너무 멋있다.
에이, 그렇게 뿌리는 거 아니죠.
미디움 레어는 이 정도거든요? 이 정도 괜찮으시죠? 아, 냄새 너무 좋아. 아, 백만 원짜리는 뭔가 그릇도 고급스러운 곳에 딱딱 세팅. 와, 이거 호텔 주방에 그냥 바로 가도 된다. 진짜 리얼. 자, 이번에는 호주산 냉동육. 거의 뭐 소고기 중엔 제일 싼 거예요. 아, 근데 이것도 진짜 맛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난 이것도 맛있어 보여.
사실 이것만 줘도 감지 독지거든.
형이 먹을 건데 이제 어때?
짝비는 뭐든 맛있어서 음. 맛있는 거 맛없는 거를 구분하기 힘들어요.
그냥 주댕아리만 들어가면 좋다고 해. 이것만 대충 꺼주세요. 그렇지! 자, 그릇.
엑센 그러게. 요것이 이제 우리가 평상시에 먹는 만원짜리 소고기죠. 자, 이제 블라인드 테스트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들어갑니다.
예? 여보세요? 응? 어, 들어온 촉감이 달라.
촉감이 어떻게 다르죠?
오케이. 아, 제가 껌처럼 길었거든? 야, 껌 씹는 소리냐, 이게? 이게 뭔가 싼 것 같아요. 음. 와, 야, 부드러워. 야, 진짜 이게 부드러운데?
좀 다르죠?
아까 그거랑 확 차이가 나요. 뭔가 두 번째 거 비싼 맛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앞으로 뭐 어디 가서 굳이 한우 따지지 말고 제일 싼 거 드세요.
이 맛이 어쩌니 뭐 육즙이 어쩌니 결론은 다 만원짜리.
어쩌?
한번 해보시죠. 가겠습니다. 갑니다. 첫 번째 거.
음.
갑니다.
음, 음, 쉽다 이건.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첫 번째 게 무조건 백만 원짜리.
오, 어떻게 알았어?
야, 무조건
무슨 차이가 있어? 무슨 차이가 있어, 두 개가? 그러니까 어쨌든 두 개가 차이가 있었다.
저
와, 진짜 역시 음식 전문가답습니다.
진짜 근데 내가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저는 오감을 사용해서 맞춰보겠습니다.
갑니다.
그걸 말하는 거야.
음, 오케이, 일단 이거 됐습니다.
또 갑니다. 자, 두 번째 스테이크 갑니다.
어?
뭐가 삐 왔어? 와, 삐를 부쉈어?
일 번이 무조건 백만 원짜리.
와, 맞추네.
맞지?
오, 약간 어떤 차이를 느끼셨습니까?
저렴한 건 껌처럼 질기고 비싼 고기는 육즙이랑 향이 달라요 일단.
어... 혹시 돈값을 하는가 봅니다. 제가 한쪽에는 저렴한 거, 한쪽에는 비싼 거 다시 한번 느껴볼게요. 음, 딱 일단 식감. 식감은 이쪽은 그냥 쫄깃쫄깃한데 질겨. 근데 이쪽은 쫄깃쫄깃하고 탱탱한데 안 질겨. 근데 여기서 확실한 팩트는 백만 원 주고 하루 소고기 이거 먹을래? 백만 원 주고 삼만 원짜리 소고기 삼십 일 먹을래 하면 당연히 이거 먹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럼 죽 딱 치고 이거 먹죠.
아, 근데 막 그렇게 막 이게 가격 차이가 스무 배 날 만큼의 가치는 없어 솔직히. 내가 지금 주머니에 백만 원이 있는데 이 소고기 한 번 사 먹을래? 이거 삼십 번 사 먹을래?
치킨을 먹겠습니다.
아, 그... 야, 운이 없다. 인정한다. 이렇게 그들의 삶을 블라인드 테스트로 판결해본 결과 맛은 확실히 있습니다. 돈값해요. 근데 같은 돈 주고 먹으면 당연히 이거 먹지. 근데 이 가격엔 절대 이거 안 먹어. 딱 이게 만 원짜리라면은 얘를 가치로 보냈을 때 한 만 칠천 원 정도까지 했을 때 먹을 것 같아요.
합리적이지 않다.
합리적이지 않은 가격이다.
네.
근데요, 중요한 게요.
그만 먹어. 왜 다 처먹어?
그러니까 중요한 게 비리셨거든요. 한 명은 지금 요거 요거 남은 거 드실 거고요. 이긴 사람은 제가 새 거 맛있게 구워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싼 거 먹기 가위바위보! 자, 지금부터 바로 만원짜리 소고기 먹방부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아, 뭐 젓가락이 뭐 필요합니까? 먹으시죠 그냥.
같네요.
아, 맛있겠어 아주.
이게 그립이 고무 잡는 그립이라는데 살짝.
맛있게 먹어.
이빨 나가겠는데?
그죠. 사실 저는 소고기 쌈장 찍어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막 버터 발라 먹고 이러면 느끼해서 못 먹어요. 음.
야, 부럽다 지미야. 마음껏 먹어라. 그렇지. 어.
음.
음에 질긴 거. 어, 야, 야, 이빨 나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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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미야, 백만 원짜리 소고기야. 먹어 먹어. 너무 맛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음료수도 특별히 저희 에비앙으로 준비했거든요. 고급 음식은 에비앙이죠, 그죠? 아, 지미님도 이제 편의점에서 삼백 원짜리 파는 네, 그거 드시고요.
와 진짜 야 잘 구웠다 이거. 아 침 나와.
쌈장이 조금 땡겨요.
아, 쌈장이 조금 땡겨요.
찍어 먹어볼까? 찌, 찌라. 아, 나 저 새끼가 진짜 왜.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조심합시다.
아, 네.
그래.
죄송합니다.
네?
아, 형이 다른
죄송합니다.
쉽지가 않아.
건 다 참는데 음식 가지고 장난치는 건 형이 아, 좀 그러네.
네. 아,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힘 빼고.
네, 새로, 새로 구워드릴게요. 다, 네, 다, 다, 다 드세요. 다.
그래, 안심? 응. 그래, 형이 안심 썼다.
이거 이 새끼다. 조심하자.
조심하자.
뭘 조심해!
네, 여러분들. 어쨌든 오늘 그들의 삶 일 화. 과연 금수저, 재벌, 힙합스타 그렇게 막 돈을 많이 버는 그런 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한번 유추해서 한번 체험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는데 오늘 이렇게 스테이크로 체험을 해봤단 말이죠. 어떠셨습니까, 소감이?
저는 뭐 일단은 맞췄는데도 이런 싸구려 고기를 아니 맞췄는데도 아 다시 할게.
어? 그 말 조심해주세요. 싸구려, 미국산 싸구려 아닙니까? 저렴한 느낌 이렇게?
맞췄는데도 이렇게 저렴한 고기를 먹게 되어서 굉장히 기분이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어? 그 작가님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일단은 간접적으로 그들의 삶을 체험했기에 어, 감사하고, 다만 그 큰 덩어리를 그쪽이 드셔서
네. 네.
네.
어, 죽여버릴까라고 진지하게 생각을 했지만.
아, 우리는 이거 촬영 끝나고 더 먹을 수 있으니까. 어쨌든 백만 원짜리 소고기 백만 원까지는 좀 아닌 것 같지 않나. 조금 사치, 돈 낭비가 아니지 않나. 어쨌든 오늘 정말 좋은 추억이 되었고요. 좋은 경험이 되었고요. 마지막 판단! 저는 앞으로 소고기는 그냥 싼 거 먹겠습니다. 굳이 비싼 거 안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어떤 그들의 삶을 제가 들고 올 것인지 기대해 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되십시오!
되십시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거 많이 드시고요. 자, 이거 챙겨갈게요. 형, 이거 먹으러 가자. 이제 좀 같이 먹자. 안 돼. 끝났잖아. 안 돼.